안녕하세요. 명지국제신도시 다봄소장입니다. 오늘도 또 고도원의 아침 편지와 함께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줄 제목은요, 삶의 양념입니다. 누구라도 어두운 측면을 갖고 있다. 그러나 어두운 측면이 나쁜 측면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그저 누구라도 약간은 음흉한 면을 갖고 있다는 점을 의미할 뿐이다. 만일 우리가 그것을 충분히 인식하고 수용한다면 그것은 사실 우리 삶에서 좋은 양념이 되어준다. 켄 월버의 무경계 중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모든 일에는 양면이 있습니다. 어두운 면과 밝은 면, 나쁜 면과 좋은 면, 이 모든 것들이 서로 뒤섞여 있기도 합니다. 양면을 함께 바라보고 판단해야 생각의 공간이 넓어지고 여유가 생깁니다. 다른 쪽의 위치에서 바라보고 전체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 놓쳤던 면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양념 맛이 쏠쏠합니다. 늘 한쪽 면만 보면서 양면을 보지 못하는 성격이 급한 저에게 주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여유 있는 마음으로 전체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 한번 연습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